안녕하세요. 고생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바둑사활 흑이 사는 방법, 흑이 살기 위해서는 지금 두 집을 날 수 없고요. 그렇다면 이 104점을 잡아야 된다는 얘기인데요. 4점을 잡는 수, 과연 어떤 수가 있을까요? 정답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이렇게 붙이는 수는 이거는 안 되죠. 이거 택도 없습니다. 이렇게 둬서는 안 되고요. 첫 수는 일단 무조건 젖히고 봐야죠. 여기서 백은 무조건 막아야 되겠죠. 안 맞고 이렇게 두는 수는 이렇게 둘 사람도 없겠지만은 이거 안 되죠. 백이 무조건 막아야 됩니다. 여기서 잘해야 됩니다. 여기서 있는 수는 이거는 안 되죠. 그래서 강력하게 이렇게 끼워야 됩니다. 백이 지금 여기서 이렇게는 못 두죠. 여기를 끊으면은 단수, 따면은 젖힙니다. 그러면 백이 어디 둘 데가 없죠. 여기밖에. 이어주면은 105점이 잡히게 됩니다. 어디 요거 따야 되는데 이을 수가 없죠. 이런 식으로 해서 백을 잡는데요. 그러면 백이 여기서 끼웠을 때 이거 안 잡고 밑에서 둔다? 오, 이거는 뭘까요? 이거 이렇게 두면은 여기 이으면은 똑같아지겠죠? 이거 안 딸 수가 없는데요. 이렇게 두면은 단수, 잡히죠? 여기 이을 때 따면은 수순이 똑같아지죠? 이렇게 단수 쳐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. 단수 이으면 큰일 납니다. 백은 딸 때 이어주면 똑같은 수순으로 백을 잡고 살게 됩니다. 요 있는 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충을 만들어서 백 1단을 잡으면은 흑이 살게 되는 모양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바둑사활 흑이 사는 방법 알아봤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감사합니다.